할렐루야. 우리 좌우 옆분과 인사 나눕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 나누십시다. 네. 어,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와 성도란 어떤 교회, 교회고 성도인가를 계속해서 수요일마다 시리즈로 말씀을 전하는데, 오늘은 축복의 통로가 되는 교회라는 제목인데요. 예, 교회를 이제 좀, 좀 바꿔서 말한다면 교회의 그 축복의 통로가 되는 성도란 무엇인가를 한번 중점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본문에 나오는 말씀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형들에 의해서 이제 아라비아 상인에게 팔려나갔어요. 누가 팔려나갔냐면 요셉이 팔려나갔습니다. 그 요셉이 팔려나가서 결국은 이 사람 저 사람 팔려나가다가 마지막에는 어디에 노예로 팔려나갔냐면 그 바로의 왕의 시위대장으로 아주 중직을 맡아 있는 보디발이라는 집에 종으로 팔려 들어갑니다. 근데 노예로 팔려 들어갔던 요셉은 그 안에서도 자기의 삶은 너무나도 비참하지만 비참한 처지를 바로 자기가 거기에 원망하고 또 증오하고 이렇게 불평하지 않고, 지금 당해 있는 모든 천치는 신분이 완전히 바닥에 치고 요동을 치지만은 그러나 내 현실을 바로 직시하고 자기가 주어진 이 상황을 근면하고 성실하게 그 일들을 자기의 맡아 있는 포지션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요셉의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을 보게 되면 요셉이 이제 보디발에 의해서 가정 총무가 돼요. 결국은 가정 총무가 됐다는 것은 모든 직임을, 모든 재산이나 모든 직임을 전부 다 그에게 맡아서 모든 것을 총괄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그에게 맡겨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하나님 앞에 멋지게 마지막에는 쓰임받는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은 이, 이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으로 노예로 들어가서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 가지고, 그리고 보디발의 집에서 어디까지 되느냐, 다시 말하면 총리가 되기까지는, 예, 총리가 아니라 총, 가정 총무가 되기까지 이 과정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요셉이 애브로, 애굽으로 팔려 들어갔던 원인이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왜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 나갔느냐라고 말할 때면 요셉에게는 형들이 있었습니다. 야곱에게는 많은 아들들을 낳는데 그 요, 요셉은 열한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요셉은 그 야곱 아버지 요, 야곱이 요셉을 너무너무 사랑해가지고요, 특별하게 다른 형제보다도 특별하게 사랑을 했던 아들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형들의 미움을 받은 거예요. 미움받은 이유는 강력한 질투심과 시기심으로 인해서 미움을 받아서 결국은 그 시기심 때문에 애굽으로 그 노예를 노예로 팔아 넘기는 그런 정말 불상사를 낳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애굽에 팔려나간 요셉의 입장에서 볼 때는 자기가 예상치 못했던 거예요. 상상하지도 못했던 거예요. 갑작스러운 일이 발생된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예상하지 않은 일들이 발생돼요. 우리가 여러분, 저도 육십 평생 이상 살아왔지만 우리가 내 인생을 살아온 인생을 뒤돌아보면 내가 계획한 대로 된 거야 아니에요. 내가 계획하고 내가 원하는 뜻대로 되어지지 않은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또 한 가지는 내가 계획하지고 내가 생각하지 않은 이 엉뚱한 일들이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진 사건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죠. 내가 원하지 않은데. 또 어떤 때는 여기 계신 분 중에서도 물론 그런 고난을 겪어서도 있습니다만은 내가 원치 않았는데 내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진 거예요. 하필이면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왜 하필이면 나에게 이런 일이 발생되었을까라고 하는 그런 이런 상황, 그죠? 예, 질병이든지 사업이든지 아니면 또 내 신원의 문제든지 이런 일들이 내 안에 내 인생길에 마치 암초처럼 돌발적으로 발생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요셉이 바로 그런 겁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독차지함을 받고 그리고 좋은 채색 옷을 입히면서 이렇게 정말 꿈을 키워갔던 그런 가운데 있었는데 졸지에 다른 사람도 아니고 형들의 미움을 받아가지고 형들의 시, 시기심으로 인해서 결국 애굽으로 비참하게 팔려나가니 아버지와 이별이라는 그런 인사도조차도 못한 채 졸지에 그냥 갑작스럽게 그냥 신분 하락이 이루어진 일들이 벌어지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인간적으로 볼 때는 억울한 거죠. 인간적으로 볼 때는 왜 하필이면 나에게 이런 일이 발생되느냐라는 원망도 있을 것이고 아주 복잡 미묘하게 꼬여져 있는 요셉의 상황을 우린 충분히 짐작하고도 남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요셉의 입장에서 볼 때는 어, 정말 인간적으로 볼 때는 내가 왜 이런 일이 발생됐을까? 그 상황을 생각조차도 할 수 없는 상황이 급박한 상황이 이루어지고 있는 결과 속에 그는 자기도 이해할 수 없고 상황도 이해할 수 없고 지금 당혹스러운 일들이 발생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거는 인간적인, 지금까지는 엄연히 인간적인 입장에서 본 거고요. 근데 사실상 따져보게 되면 이런 상황이 이루어진 것은 외적으로 볼 때는 형들의 미움이지만 그러나 내면적으로 볼 때는 사실상 깊이 들어가 보면 누구의 섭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가. 그래서 결국은 어떻습니까? 결국은 결과적으로 볼 때는 그 실질적으로 볼 때는 이것은 어떤 일에 있어 이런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졌느냐라고 그럴 때 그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야, 그 아버지는 야곱이잖아요. 할아버지는 누구예요? 이삭이잖아요. 그 증조 할아버지가 누굴까요? 아브라함이에요. 이 아브라함 때문에, 아브라함 때 있었던 일이에요. 그 아브라함 때 있었던 일을 그 구체적으로 성취를 하는 것을 누굴 통해 성취를 하셨냐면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성취를 했다는 거예요.
그 섭리라는 건데 그 섭리는 누구의 뜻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에 이루어졌는데 거슬러 올라가던 증조 할아버지 때에 있었던 일이에요. 주일날 낮예배 때 저러분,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나눴었잖아요. 창세기 십오 장에 있었던 말씀인데 아브라함에게는 자식이 없었잖아요. 그죠? 자식이 없었을 때 그때 자식이 없었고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믿었지만, 자식을 준다로 믿었지만 나이는 점점 점점 먹어가고 백 세가 다 되고 있다 보니까, 있다 보니까 하나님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 희미해진 거예요. 점점점 믿음도 희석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점점 점점 멀어지고 인간의 생각이 그 아브라함을 지배하다 보니까 결국 자기 몸종을 자기 아들로, 다시 말한다면 양자로 삼아서 상속자로 삼으려고 했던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아브라함을 부르죠. 그가 너의 상속자가 아니라 너의 씨로 인해서 너의 몸에서 나올 후사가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모든 민족이 바로 열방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전해주죠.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분 바깥에, 바깥으로 내보내면서 하늘을 봐라, 무별을 셀 수 있느냐, 너의 후손들이 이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했단 말이에요. 자, 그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은 뭐냐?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께서 그를 뭐로 여겨줬다는 거예요. 예, 이럴 줄 알았어요. 주일날 제가 설교를 그렇게도 아주 열 번 이상 반복해서 말하는데 아브라함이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이 그를 뭐로 여겨줬다는 거예요. 예, 지금 다섯 명만 대답을 해주네. 의로 여겨졌다는 거예요. 의로. 그리고 오직 의인은 뭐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렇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믿음으로 뭐로 여겨줬다고? 의로 여겨졌다고. 이렇게 얘기해줘야, 좀 오 분 지났잖아요. 벌써 여러분들 지금 빨리 얘기를 해줘야 되지. 오 분 지나가지고 지금 시간 까먹었잖아요. 일곱 시 삼십오 분까지 설교해도 여러분 뭐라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책임이니까. 예? 아, 여덟 시 반이요. 여덟 시 삼십오 분. 예. 아, 빨리 예, 기도합시다. 끝내야 되겠네. 자, 자, 그러면 이런 상황이 있었어요. 그러면 그거를 약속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제물을 올려놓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에, 그 지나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의 확인을 시켜놓은 다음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놀라운 사실은 창세기 십오 장에 아브라함 무슨 약속을 구체적으로 했느냐. 자, 십삼 절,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제가 잘 찾아라고 했습니다. 보십시다. 자, 여호와께서 이 말씀이 다 끝난 다음에 뭐라고 하느냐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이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인의 뭐가 된다는 거예요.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몇 년 동안요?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게 될 것이다. 이거는 훗날에 있을 얘기죠. 있었던, 있어, 있, 있어야 될 얘기에 대해서 말한 거잖아요. 그 다음에 뭐라면 십사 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몇, 몇 대 만에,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브라함 증조 할아버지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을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기 위해서 누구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누굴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됐었습니까? 오케이 됐으네? 이해되신 거예요? 누굴 사용하고 있다고요? 요셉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을 사용하는데 무엇, 요셉을 통해서 뭘 이루기 위해서? 바로 사 대, 다시 말한다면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때가 됨으로 요셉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 상황에 놓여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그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말씀을 다 확인시켜주고 이거를 바로 각인시켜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표적을 보여줬죠. 십칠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그 십칠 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연기라는 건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연기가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을 쪼갠 고기 사이로 하나님 연기, 연기가 하나님 영광이 지나갔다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뭐냐면 내가 너에게 말했던 말들이 그대로 이루어질 거라는 약속, 내가 그 약속을 지킨다라는 약속과 언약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약속했던 것을 한 번도 거절한 적이 없는데 그 약속을 성취할 것이다라는 그 약속을 하시고 나서, 그리고 난 다음에 삼 대가 지나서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요셉을 낳아서 요셉을 통해서 그 뜻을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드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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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그 말씀. 그래서 인간적으로 볼 때는 형들의 미움을 받은 거예요. 형들의 미움을 받았던 이유가 뭘까요? 그가 꿈을 꾸는 자라는, 꿈을 꾸는 자. 바로 형들의 볏단이 자기에게 절을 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이 꿈을 꿈을 꿈으로 말미암아 형들의 미움을 사가지고 결국 미움을 받아가지고 노예로 팔려 나가는 것이 그 현실적으로 볼 때는 그 상황인데, 그런데 결국 뭡니까? 열일곱 살 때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으로 팔려 나가서 연결 연결돼서 보디발의 집에 있다가 거기서 십, 열일곱 살이 지나서 십삼 년이 지났어요. 십삼 년이 지난 이후에 나중에는 결국 어디로 갑니까? 애굽에, 애굽의 바로의 왕 다음 가는 총리로 올라가는 거예요.
노예 신분에서 그 세계의 가장 막강한 나라, 엄청난 막강한 나라의 권력자인 바로 밑에서 그 가장 신임받고 두터운 신임 아래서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총리로서 하나님이 그를 세워줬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거죠. 비록 십삼 년 전에 팔 년 넘어갔지만은 그러나 그 형통과 형통과 능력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이루시고 앞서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죠. 그래서 결국 어떻습니까? 십삼 년이 돼서 총리가 돼, 삼십 세가 총리가 되죠. 총리가 되는 노예 신분에서 애굽으로 총리가 되는 가운데 있을 때 극적으로 누굴 만나요? 십삼 년 만에 누굴 만나요? 자기를 팔았던 왼수, 왼수를 만나게 돼요. 그 왼수들이 누구예요? 자기 형들이에요. 형들인데 여러분, 인간적으로 볼 때 그 형들이 십삼 년 만에 만난 거잖아요. 형들이 누굴 팔은 거예요? 요셉을 팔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셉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때 당시에는 누가 강자고 누가 약자였어요? 형들이 강자고 요셉이 약자란 말이에요. 그 지금은 뭐예요? 뒤바뀐 거예요. 누가 강자예요? 요셉이 강자예요. 요셉은 그때 당시 여러분 전 나라가 흉년이 들어가지고요, 전 나라가 그 곡식을 사러 애굽으로 오다 보니까 거기에 모든 그 절대권, 절대권자인 이 요셉에 의해서 그 사인 하나가 그 음식을 주냐 안 주느냐 거기 결정적인 결정권자예요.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요, 그 자기 고향 땅에도, 이 고향 땅이죠. 거기 흉년이 와가지고 형들이 곡식을 얻으러 왔는데, 꾸러 왔는데 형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인간적으로 볼 때는 어때요? 너 잘 만났다. 어? 내가 십삼 년 만에 칼을 갈았다. 에이, 네가 형들이야? 하면서 당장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척결시켜야 되는 게 당연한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요셉이. 그러지 않았는데, 복수하지 않았던데 복수하지 않은 이유가 뭐냐 할 때, 그 이유가 뭐냐? 그 이유는 요셉은 왜 형들이 당장 인간적으로 볼 땐 자기 십삼 년 전에 팔아넘긴 그 형들을 볼 때는 막 어, 어떻게 할 줄 몰라가지고 막 혀를 너 잘 맞았다 막 그래서 막 돌을 들고 칼을 들고 휘둘러가지고 완전히 비참하게 처단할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뭐냐면, 그는 인간적으로 볼 땐 형들이 나를 팔았지만 하나님의 섭리를 그는 어렸을 때부터 알고 있었던 거예요.
왜? 꿈을 꾸는 자였기 때문에. 나를 통해서 어떤 일을 행하실 거라는 사실을 모호하지만, 아브라함도 모호한 가운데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던 것처럼, 의인이 됐던 것처럼, 지금 상황은 모호한 상태이지만은 잘 알지는 못하지만은 훗날에 훗날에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 이 증조 할아버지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 하늘의 별처럼 많은 그런 백성들이 생기게 될 것이다라는 이런 일들이 혹시 나를 통해서 이루어질 거라는 막연하지만 모호하지만 믿음을 가지고 그를 통해서 꿈을 키워나갔다는 거예요. 근데 막상 현실이 딱 이루어지니까 그 총리가 되고 난 이후 나를 이후 보니까, 아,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십삼 년 미움을 받아서 팔려 나왔지만 사실상 이 과정들을 보면 나에게 어렸을 때 꿈을 꾸어줬고 나에게 어렸을 때 비전을 보여줬던 그 비전이 하나씩 오점 없이 이루어 가시는 그 섭리를, 야, 이건 기가 막힌 일이구나, 그는 깨달았던 거예요. 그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 팔려나가는 그 과정과 그 옆에 내한테 유혹받아가지고 억울하게, 옆에 내는 아시죠? 그 억울하게 지금 투옥당하는 그 과정과 그리고 거기에 그, 어, 어, 꿈을 해몽해줘가지고 바로의 두툼한 힘을 얻고 그리고 또 총리가 되는 이 과정들을 보면은 이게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내가 어렸을 때부터 꿈을 보여주셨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나를 이끌어 가시는 이 과정이 섭리대로 한 단계 한 단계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 섭리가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보니까 어찌 그 형들을 처단할 수 있겠냐는 거죠. 그는 확실하게 깨달은 거예요. 아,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은 우연이 아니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또 증조 할아버지에게 보였던 그 뜻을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상황을 보여준 것을 보게 되면 이 사실은요, 구약에서 보여주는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약속했던 말씀은 훗날에 뭘, 뭘 보여주는 것이에요? 모세, 요셉은 누구의 모델이에요? 장차 훗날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델로 보여준 거예요. 뭐 이렇게 수준 높은 얘기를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만났어요, 형들을. 언제 또 헤어져 또 이거. <clears throat> 자, 자 형들을 만나니까 총리한테 섰어요. 형들이 딱 보고 쫄았을까 안 쫄았을까요? 완전 쫄은 거죠. 쫄은 가운데 있었을 때, 그때 벌벌벌벌벌벌 떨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었을 때 요셉이 그 형들에게 어떤 말씀하셨는지, 자기 과거에 부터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았기 때문에 형들을 원수를 갚지 않고 오히려 축복했던 이유가 뭐냐. 자, 창세기 사십오 장 보겠습니다. 사십오 장. 사십오 장. 형들을 만났어요. 형들을 만나가지고 형들은 지금 뭐 하는 중이에요? 쫄고 있는 중이에요.
예? 형들이 지금 쫄면이 다 됐어요 지금. 자, 사십오 장 오 절 보겠습니다. 형들이 떨고 있는 자들에게 이제 요셉이 하는 얘기가 뭐라고 그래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뭐 하지 말라고요? 근심하지 말고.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어떻게 자는 거예요? 차차차차 하자는 거예요. 자, 근심하지 마옵소서, 한탄하지 마옵소서. 그 다음에 중요한 말이죠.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 이게 누가 섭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섭리했다. 내가 이곳에 팔려 나왔지만 우리가 지금 이 상황에 이, 이 때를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주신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팔 절을 보겠습니다. 사십오 장 팔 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누가 아니고 당신들이 아니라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 나를 바로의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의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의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다시 말하면 당신들이 나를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냈습니다. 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일들을 나를 통해서 성취하시려고. 성취하시려고. 그것은 앞으로 이천 년 후에 아브라함이 약속했던 말씀은 이 모델로 보여준 사건이 뭐예요? 이 요셉을 모델로 보여준 사건은 앞으로 이천 년 전에 약속했던 그 약속의 말씀, 창세기 십오 장에 나오는 말씀을, 그리고 십이 장에, 십이 장에도 나오는 말씀을 이천 년 후에 이와 같은 역사로 누가 오실 거라는 것을 암시적으로 보여준 사건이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거라는 그 사건을 암시적으로 보여준 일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구약에 있었던 애굽 생활과 애굽은 세상이에요. 애굽은 세상, 죄악 많은 세상이에요. 그 다음에 홍해는 세례예요. 광야 시대는 바로 뭐냐면 교회 시대예요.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서 죽음을 넘어서 바로 가나안 땅은 바로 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천국이에요. 이것이 전부 다 구약에서 보여주는 모형과 그림자로 쫙 그림으로 보여준 거예요. 앞으로 훗날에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다라고는 이 상황. 그래서 성막이라는 성막 제도를 여러분 광야에서 보여줬잖아요. 성막 제도는 뭐예요? 누굴 보여주는 거예요? 모든 짐승들이 잡아서 제사를 드릴 때 피 흘려 제사를 흘려 들려, 드려야 되거든요. 그런 장차 피 흘린다는 것은 바로 뭐냐면 내가 양의 문이라고 하는 것처럼 문은 성막에 들어가는 동서남북 중에서 문은 통, 통문으로 하나가 돼 있어요. 그리고 구원받는 길은, 구원받는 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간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바로 피 흘려 희생의 대가를 치르고 피 흘리는 것은 모두 앞으로 훗날에 누가 오실 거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주. 그래서 여러분 성막 제도는 전부 다 누구를 통해서 보여주냐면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그 그림으로 다 보여주는, 제가 지금 말을 더듬는 것은 마음이 급해서 빨리 끝내야 되니까 이 말하는 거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보여주는 사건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드리고 마칠게요. 뭐 앞으로 세 가지가 더 있는데 예, 여러분들이 설교를 잘 들어줘서 예, 이렇게 제가 마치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살다 보면 <clears throat> 우리가 뜻하지 않은, 요셉처럼 뜻하지 않는 재난이나 또 억울한 일들을 당할 때 있죠. 그죠? 그렇잖아요. 또 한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더하죠. 그 믿음 때문에, 어쩌면 이 믿음이라는 이 믿음을 지키는 것 참 나는 그래요. 우리야 나야 교회 안에서 늘 교회 집, 교회 집, 교회 집, 가끔마다 점심 아니 아니 점심 먹으러 가는 거, 그 외에는 거의 교회 생활 하잖아요. 모임 아니면. 근데 직장 나가시는 분들은 야, 참 힘들겠다. 힘들겠다. 여러분, 특별히 남자들, 남편들이요, 정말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술 먹는 거 너무 뭐라 그러지 마세요. 집사님들이 집사님들이 술 먹는 거 너무 그러지 말라고. 한두 잔 좀 마시는 거 이해 좀 시켜, 이해, 이해 좀 해요. 얼마나 힘들으면 그럴까. 여러분, 회식 자리에 가서 술을 안 먹으면 안 되는데, 술 먹고 술을 마셔야 되는, 안 마셔야 되는데, 이거 안 마시면 잘리고 미운, 미운 털 박히면, 아, 이건 참. 여러분, 그렇다고 술 마시라고 해서 복음으로 들으면 안 돼요. 복음으로 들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 얼마나 힘들까, 직장 생활하는 게. 이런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는 그런 가운데 거기에다가 그리스도, 크리스찬이라는 것 때문에 미움받다가 나중에 잘려. 그러면 이게 예상치 않은 일들이, 여러분 오늘 코로나 발생으로 인해서 지금 이 상황이 지금 엄청난 상황이, 어려운 상황이 있는데 거기다 뭡니까? 지금 수많은 교회들은 정말로 모든 이 사방에서 우는 사자처럼 어떻게 하면 건수를 잡아서 흔들까라는 이런 가운데 있는, 있는 상황에, 야, 정말 믿음 지키는 거 어렵지 않, 쉽, 어렵, 쉽, 쉽지 않다. 여러분, 예상치 않는 내 앞에 깜짝 놀랄 일들을, 요셉처럼 당황스러운 일들이 우리 앞에 앞으로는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현실을 바라보면, 현실을 바라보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현실을 바라보면 내게 왜 이런 상황이 있을까? 왜 하필이면 내 가정에 이런 일이 발생됐을까? 왜 하필이면 나냐?
나에게 왜 이런 고난과 역경이 찾아왔느냐? 나에게 왜 이런 슬픔이 찾아왔느냐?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존재로 난 남은 것 같다. 나는 외톨이다 라고 사, 세상으로부터 내팽개치게 되고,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고 홀로 나 혼자 남아서 지금 어쩔 줄 몰라 하는, 정말 남을, 나만의 이 공간에서 갇혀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고, 믿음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조차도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사람 얼마나 많이 있냐는 거죠. 왜? 현실이 그러니까. 근데 요셉은 현실을 뛰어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훗날에, 지금은 고난이 있고 내일을 알 수 없지만은 훗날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섭리가 있을 거라는 믿음과 확신을 갖는 게 아브라함의 믿음이고 그게 요셉의 믿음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간직해야 될 믿음이에요. 지금 당장은 고난이 있고 당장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훗날에 이 먹구름이라는 것은 먹구름이 끼었다고 해서 태양이 없는 것은 아니잖아요. 태양은 여전히 있어요. 고난이 있지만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셔요. 여러분, 혼자 나를 외톨이, 나 혼자 팽개쳐버린 외톨이인지는 모르지만은 그러나 언제나 나를 버리지 않고 나를 외면하지 않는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간다 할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언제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다윗은 고백했던 것처럼, 다윗은 그 죽음의 위기를 수없이 겪으면서 억울하게 누명을 뒤집어 쓰고, 그리고 십 년, 십여 년 이상 그 바로 저 사울 왕으로부터 추격을 당하는 그런 가운데서 불안과 염려와 떨고 굶주림 속에서도 흔들림이 있을 수 있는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왜? 내 앞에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섭리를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은 장차 다가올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요셉처럼 어쩌면 억울한 거예요. 억울하고 정말 분통 터지고 내 상황이 정말 원망스럽고 증오가 생기고 원수가 내 앞에 둘러싸 사방에 둘러싸인, 둘러싸여 있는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인간적인 방법으로 내가 모든 문제를 풀어나가려 하지 말고 요셉을 보면서 그 힌트를 얻으며 하나씩 하나씩 극복해 나가면 여러분, 화가 변하여 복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된다. 이 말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똑같은 고난이 있어요.
그 똑같은 고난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수 있어요. 여러분, 고난이 찾아왔을 때 현실적으로 바라보면 바로 이 고난이 결국은 어떻습니까? 나를, 고난을 통해 나를 갉아먹어서 나를 무너뜨리게 되는 그런, 나를 절벽 속에서 나를 밀어서 떨어뜨리게 될 수 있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고 있지만, 그러나 이 현실적인 상황을 미래지향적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면서 한 번 더 숨을 크게 내쉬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거라는 확신 가운데서 한 번만 더 참고 한 번만 더 바라보고 한 번만 더 의지하고 하나만 더 유혹을 물리치고 나가다 보면 좋은 변화가 나의 삶을 통해서 때론 아름다운 태양의 빛이 나를 비춰주는 광명한 빛으로 여러분들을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